중앙대학교 청소 노동자들이 학교 측의 부당한 처우에 항의하는 농성을 한 달 가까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하면서 콧노래 부르는 것 금지, 휴식 시간에 사무실 의자나 소파에 앉아서 쉬는 것 금지, 또 외부인과 말하는 것도 금지, 뭐 이런 조항들이 포함된 계약서 내용도 문제가 되고 있고요. 인권위원회에 제소도 한 상태입니다. 자세한 소식 오늘 추적 라이브에서 취재했습니다.
중앙대 서울 캠퍼스 잔디광장 한 구석에 천막이 세워졌습니다. 이곳은 이십육 일째 파업 중인 학교 측 청소 노동자들의 농성장. 이들은 청소 업무에 지장이 없게끔 한 명씩 교대로 부분 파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선택을 했어야만 했을까?
우리 엄마들 솔직히 인간인데 우리도 똑같은 인간답게 사람답게 살게 대우를 해줘라 이거죠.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중앙대와 청소 용역업체 간의 계약서. 이 계약서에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청소 노동자들은 인권을 침해하는 독소 조항들이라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콧노래도 부르지 말라, 뭐 얘기도 하지 말라, 학생하고 얘기도 하지 말라. 그러면 솔직히 인간인데 어떻게 말을 안 하고 살아요? 그건 말도 아닌 소리지.
더 이상 참고 있을 수만은 없다며 농성에 돌입한 청소 노동자들. 하지만 이들은 언제까지 자신들의 목소리를 낼 수 있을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학교 측의 압박이 거세기 때문입니다.
최근에는 뭐 목소리 외친다 백만 원, 이거 붙인다 백만 원, 뭐 조기 튀겨 먹어 백만 원, 뭐 김치찌개 끓여 먹어 백만 원, 또 뭐 뭐야, 뭐 업무방해죄 백만 원.
파업 도중 구호를 외치거나 대자보를 붙일 경우 각각 벌금 백만 원씩을 내도록 학교 측에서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낸 상태라는 것. 현재까지 십여 명의 동료가 파업을 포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근무 환경은 어떨까?
아, 이렇게 일찍 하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 새벽 여섯 시인데.
예, 예. 일찍 가야만이 우리 학생들이 오기 전에 일을 해놔야 됩니다.
일곱 시가 정상적인 출근 시간이지만 학생들이 오기 전까지 청소를 마치기엔 시간이 부족하다는 것. 또한 청소하는 도중 잠시라도 쉬는 것조차 어렵다 말합니다. 계약상 근무 시간에 의자나 소파에 앉아 쉬는 것을 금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전 업무를 마치고 쉴 수 있는 휴게실 상황은 어떨까? 기계실 한켠에 비닐 돗자리를 덧대 만든 휴게실에는 오물관이 그대로 지나고 있어 악취가 진동합니다.
겨울에는 어쩔 수 없이 추우니까 이제 얘가 있는 거지.
취재가 진행되는 동안 업무에 복귀한 청소 노동자들은 취재진의 접근을 꺼립니다. 계약서상 외부인과 대화를 금지하는 조항 때문에 외부인과 말을 섞는 것을 피하는 겁니다. 학교 측의 입장은 어떨까?
근무 시간에 근무를 하고 휴식 시간에 앉아 있으라는 얘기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 통념상 근무에 임하면서 제대로 근무에 임해달라는 주문인데 이걸 인권 탄압이라는 해석을 하는 거고.
학교 측은 이러한 것들이 오해라고 주장하며 청소 노동자들이 과잉 반응을 보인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강압적인 대우를 받아왔던 청소 노동자들에게 학교 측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절대적이었습니다. 또한 이들은 청소 노동자라는 이유로 무시당해 왔습니다.
엘리베이터도요, 우리 서로를 이렇게 찔러 누르지도 말라고 해요. 소장이 맨날이요. 이 팔꿈치를 누르래요. 교수들이 다 싫어한다고요. 더러운 서로를 누르면 안 된다고. 이 팔꿈치로 하래. 그럼 물건 들고 이거 팔로 이렇게 하면.
중앙대와 용역업체의 도급 계약에는 어떠한 문제점이 있을까? 취재진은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보았습니다.
근로기준법에는 휴게 시간을 노동자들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휴게 사용의 방법조차 제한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현행법 위반이라고 명백하게 할 수 있고, 소소한 잡담이나 이제 뭐, 뭐 다소간의 콧노래 정도 이런 것까지 금지한다고 한다면 이거는 뭐 사람이 아니라 이건 기, 뭐 기계가 되라는 것과 다를 바 없는 거고, 이거는 어, 현행 노동법 이전에 또 헌법상의 어떤 인권 이런 부분을 침해하고 있다.
이들 청소 노동자들은 자신들의 비인간적인 대우에 대해 국가인권위원회에 제소한 상황. 이들의 요구는 그저 인간다운 대우를 해달라는 것뿐입니다.